십 초까지 뜸을 들였어요. 좀 길게 갔어요.
네.
그러면 그 말은 즉슨 십 초까지 안 가면 이 부정적인 건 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아.
그럼 컨트롤이 된다면 충분히 더 좋은 여운을 음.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시간이라고 저는 봐요. 네.
안녕하세요, 커디터입니다. 오랜만에 브루잉 토크 시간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처음 뵙는 새로운 또 대표님을 저희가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방배동에서 리퍼블릭 오브 블루라는 specialty roastery를 운영하고 있는 김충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KBrC 이제 국가대표 이제 우승을 하셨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브루잉 관련돼서는 뭐 매장에서도 약간 그런 연구식으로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교류도 많이 하시고, 저희 쪽에서 이제 세미나도 여러 번 진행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내용을 듣고 아, 이거는 영상에서 너무 썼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대표님한테 따로 이제 부탁을 드려서 이렇게 오늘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브루잉 토크 뜸들이기 이 편인데, 뜸들이기가 무엇이고 좀 어떤 내용들을 다룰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제 일단 뜸들이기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로스팅된 커피에서 향미 성분들을 뽑아내기 위한 흔히 말하는 사전 적심 단계라고 하죠. 그래서 물을 한번 주입해주고 안에 있는 가스도 방출시켜주고 수용성 성분들을 녹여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향미들을 이제 추출할 수 있게끔 만드는 사전 단계라고 이제 설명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러면 뜸들이기에서도 내용 다뤄주셨을 때 나름의 이제 되게 변수라든지 방법이 다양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뜸들이기에 관련해 갖고 설명을 할 때 물의 온도, 물의 양, 그리고 시간, 물을 어떻게 붓냐 이런 것까지도 이제 한꺼번에 이제 설명을 드리고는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좀 쉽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 시간, 사용하는 물량, 이 두 개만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영상이 이제 잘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서 조회수가 나오면 이제 두 번째 더 약간 딥한 영역으로도 넘어갈 거고요. 아니면 김충현 대표님이랑은 이제 앞으로 브루잉 관련된 콘텐츠도 이제 지속적으로 갈 예정이니까 댓글이나 이런 걸로 뭔가 문의를 주시면 그런 다양한 내용들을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은 이제 뜸들이기에서도 물의 양과 시간, 네, 두 가지로 한번 시연을 해보면서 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오늘 뜸들이기 이제 두 가지를 말씀 주셨는데 그 두 가지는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뜸들이기 할 때 사용하는 물의 양을 커피랑 이제 물이랑 이제 동일한 비율로 가져가냐, 아니면은 커피 양보다 좀 더 많은 비율로 가져가냐에 따라서 맛이 분명히 변화할 거예요. 이제 이거에 대한 걸 하나 할 거고, 뜸들이기를 했을 때 그 시간이 얼마나 길어지냐에 따라서 추출된 커피의 결과물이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요렇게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추출을 다 해보고 나서 아마 마셔봐야 될 텐데, 오늘 그러면 추출의 레시피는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다들 스탠다드로 쓰고 있는 이제 이십에 일 대 십오 요렇게 갖고 한번 비교해보는 게 조금 더 가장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뜸들이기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추출을 해볼 거고요. 추출이 된 후에는 같이 마셔보면서 실제로 그런 차이가 느껴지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추출을 다 완료했는데요. 마시고 나서 설명을 하는 게 더, 네, 일단 지금은 모르는 상태에서 한번, 네, 앞에 있는 컵들로,
그쵸? 네, 그게 더 낫겠죠? 네. 하나씩. 아, 아, 네. 그래서 드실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산미랑 단맛에 좀 집중해서 드시면, 예, 이해하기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기에 있는 현재 저한테 왼쪽에 있는 컵을 먼저 마셔보겠습니다. 네, 일단 딴 건 모르겠는데 커피 맛이 <laughs>
오늘 사용한 커피는 이제 코스타리카 라스라스 알마네그라. 예.
맛있는 커피네.
네.
<laughs> 확실한 건 영상에서도 아마 보셨겠지만 두 개의 이제 추출을 동시에 진행을 했고 뜸들이기에서만 지금 차이를 두신 거잖아요.
그쵸. 뜸들이기에 사용한 물의 양의 차이를 딱 두고, 예.
확실한 건 마셨을 때 차이가 느껴지긴 해요. 당연히 대표님이 이제 더 잘 설명해 주시겠지만 <laughs> 제가 느꼈을 때는 지금 이쪽에 있는 커피는 일단 그냥 뭔가 산미가 유독 더 약간 튄다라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고, 얘는 둘 다 아마 산미가 있는 커피인 것 같아서 산미가 나오는데 뒤에서 좀 더 그래도 받쳐주는 애들이 있어서 약간 이 커피에 비하면 밸런스가 좀 더 잘 맞춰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떤 차이가 실제로는 있을까요?
네, 좀 도드라지는. 예. 음. 그러니까 제가 교육할 때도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되게 그냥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좀 덜 나온 느낌, 더 나온 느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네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커피 양과 물의 비율을 일 대 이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그램을 쓰고 추출수를 사십을 넣은 거고요. 얘는 이십에 이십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아까 전에 유독 여기에서만 뜸들이기가 끝났을 때 밑에 바닥에 깔린 물이 많았을 거예요.
네.
근데 여긴 좀 덜했죠. 그러니까 그 물이 이후에 추출에 영향을 주냐 못 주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 뜸들이기 했을 때 물이 훑고 나왔던 애들이 그 이후로는 추출에 영향을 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뒤에 있는 단맛이 나오는 구간까지 이제 추출이 덜 된 느낌이다.
아.
근데 얘는 그만큼을 또 추출에 쓸 수 있었으니까 조금 더 단맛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느낌.
아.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오, 그렇게 보니까 확실히 이게 확실히 밸런스가 더 있었거든요. 얘는 약간 산미 혼자 약간 튀는 그런 느낌이었으면 얘는 그래도 뭔가 같이 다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대표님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일 대 이보다는 일 대 일로 브루잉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네. 저희가 매장 오픈했을 때 초창기에는 거의 이렇게 했었어요.
오.
근데 지금은 요렇게 가고 있어요.
어.
근데, 근데 이제 그거는 저희가 사용하는 그라인더가 바뀌면서 이제 생긴 변화인데, 집에서 드실 때는 물론 취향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요렇게 가시는 것보다는 요렇게 가셨을 때 그 산미에 대한 이슈를 조금 더 어느 정도 본인이 컨트롤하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
네.
이 이상 설명하면 너무 딥해지기 때문에 그건 이제 나중에 아마 써야겠지만, 저도 집에서 그라인더 이제 적당한 걸로 쓰시는 분들 매장용 같은 게 아니라면 이제 일 대일로 하는 게 좀 더 산미 컨트롤 하는데 유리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하고 나서 뒤에 뭐 바이패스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비율을 좀 바꿔가는 방식으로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요즘에 사실 레시피 영상들만 봐도 기본적으로 뜸들이기 할 때 일 대 이로 가져가다 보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일 대일로도 한번 이번 기회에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연습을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일 대 일, 이, 삼 요렇게 해서 비교를 해보는 게 확실하게 좀 더 드라마틱한 이제 변화를 느낄 수 있으니까 본인 커피 실력 향상에 좀 더 크게 도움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저희가 일단은 물 양에 대해서 한번 뜸들이기 차이를 해봤고요. 이제 두 번째는 시간으로 한번 조정을 해서 또 추출을 내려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두 번째는 뜸들이기 시간의 차이를 두는 건데 이것도 일단 마셔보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부터 드셔보시면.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 전 거에 비해서 조금 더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네.
네.
마셨을 때 이쪽에 있는 이 커피가 이거에 비해서 확실히 쓴맛 같은 게 더 나는 것 같고요.
음.
얘는 그냥 아까 마셨을 때 둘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둘 중 하나에서 나온 맛이라면은 얘는 이 커피에 비해서 좀 확실히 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여운이 어디가 조금 더 길게 느껴지셨는지.
아, 여운은 사실 이 커피가 그 쓴맛 때문에 그렇지 여운 자체는 이 커피가 조금 더 있는 길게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삼십 초를 뜸을 들이고 음. 여기는 좀 저희가 이제 드라마틱하게 좀 이렇게 보기 위해서 일 분 삼십 초까지 뜸을 들였어요.
오.
좀 길게 갔어요.
네.
그러면 그 말은 즉슨 일 분 삼십 초까지 안 가면 이 부정적인 건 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아.
그럼 컨트롤이 된다면 충분히 더 좋은 여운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시간이라고 저는 봐요.
음.
네.
오늘 이 영상 찍으면서 새삼스럽게 딱 배우는 게, 저는 완전 커피 배울 때 그냥 일 대 이로 내려라.
네.
뜸들이기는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삼십 초. 네.
딱 그렇게 해서 사실 뜸들이기에서의 변수가 크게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뭐 지금 딱 두 가지만 했을 때도 꽤나 맛적으로 명확하게 차이가 나서 뭐 또 되게 좀 신선한 충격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뜸 시간을 길게 가져갔을 경우에 뒤에 내가 추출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요것만 알 수 있으면 여기서도 더 좋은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게 된다라는 하나의 이제 뭐 포인트인 거죠, 여기서는.
음. 아, 그럼 똑같이 일 대 십오로 내리더라도 이 뜸들이기를 길게 간 레시피는 대표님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가져가신다는 얘기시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 뒤 이후에 추, 후반부에 이제 그 추출을 어떻게 내가 레시피를 구성하냐, 네, 이게 다르고 삼십 초로 가져갈 경우에도 또 다르겠죠.
오. 아.
네.
야, 이거는 완전 디테일해지는 얘기니까 이것 또한 언젠가 <laughs> 제가 아, 그렇죠.
네. 조회수가 많이 좋아진다면. 네.
예. 더 궁금하면 많이 봐주세요.
네.
<laughs> 많이 봐주신다면 저희가 더 깊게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어떤 내용까지 바라시는지 저희도 어렵다 보니까 오늘 영상은 그래도 뭔가 좀 간단하게 이제 뜸들이기에 일단 차이를 알아가는 시간이니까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더 깊게 한번 내용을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 이제 양에서 일 대 일, 이, 삼 이렇게 했잖아요.
네.
얘도 삼십일 분, 일 분 삼십 초 이렇게 그냥 시간별로 해보시면 좋고, 거기서 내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면 뭐 사십오 초, 뭐 오십 초 그거는 이제 나중에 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쵸. 그래서 일단 우선적으로는 드라마틱하게 지금처럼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를 해도 좋지만 그래도 좀 더 경험하려면 삼십 초, 육십 초, 구십 초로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세 단계로 나눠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브루잉 토크 김충현 대표님과 함께 뜸들이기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오늘 그래도 전반적인 이 내용 한 번만 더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요. 일단은 이제 뜸들이기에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이제 변수들 되게 많아요, 사실. 이제 뭐 온도도 될 거고, 물량도 있고, 시간도 있고, 물을 붓는 방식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오늘 저희는 물량 그리고 시간만 갖고 테스트를 했죠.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일이냐 일 대 이냐, 이제 커피랑 이제 물의 양의 비율을 적절히 조절하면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커피 맛을 표현하기 좀 더 용이해진다라는 걸 먹어서 이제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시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뜸 시간을 길게 가냐 짧게 가냐에 따라서 커피의 뉘앙스도 달라지고 뽑아낼 수 있는 향미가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걸 짚어보게 됐습니다. 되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이건 진짜 정말 이제 일부분일 뿐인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좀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면서 본인이 원하는 커피 맛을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이 길을 좀 찾아가기를 좀 예, 바랍니다.
아, 저 같은 경우도 커피 배울 때 사실 정해져 있는 게 딱 있잖아요. 일 대 이, 뜸들이기 삼십 초.
네. 국룰로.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실 오늘 예상을 못했던 게 뜸들이기에서 전 차이가 크게 날 거라는 걸 애초에 사실 배울 때도 들어본 적이 없었고, 그냥 이렇게만 해라, 그냥 뜸들이긴 가스만 빼면 된다, 이렇게 배웠다 보니까 되게 나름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와서 조금 더 내가 다양하게 커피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오늘 마셨던 게 명확했거든요, 차이가.
음.
그래서 조금은 더 극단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서 차이들을 느껴보시고 또 이런 영상을 통해서 커피를 더 다양하게 즐기는데 적용을 해보시면 되게 또 다른 영역의 커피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저희는 김충현 대표님이랑 오늘을 계기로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뵈면 되니까요. 만약에 오늘 영상 뜸들이기에서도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다른 주제, 뜸들이기 외에 어 나는 이런 것도 궁금합니다 하는 분들 또 남겨주시면 저희가 반영을 최대한 해서 또 다른 영상 제작할 때 참고 삼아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브루잉 토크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저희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브루잉 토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d.